아니, 이것만 없어요?
없는 건 많은데 <laughs> 제가 더 이상 추출 도구에 관한 레시피가 떠오르지 않아서 <laughs> 이거 이름 뭐지?
대표님 유튜브에? <laughs> 아니, <laughs> 쭈글쭈글 필터가 예, 네.
membrane 필터인가? <laughs> 쭈글쭈글 쭈글쭈글 필터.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음. 맞아. 어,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인성 커피생활의 정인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저 폰트커피 운영하고 있는 강호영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제가 운영하는 룰커피를 제외하고 어느 카페를 가장 많이 가냐 물어보면 저는 바로 이 폰트커피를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그 정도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카페이자 브랜드인데 어, 폰트커피에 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폰트가 이제 피오엔티인데 이게 프랑스어예요. 불어인데 다리라는 뜻인데 보통 이제 매개자, 이제 중간자라는 용어로도 사용이 되거든요.
네. 음.
저희가 아무래도 스페셜티 커피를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소개를 해야 되니까 그런 어떤 매개체로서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의미로 폰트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는 용산이랑 문래동에서 이 카페를 두 개 운영하고 있고, 파주에서 이제 로스팅하는 공장은 따로 있고, 매일매일 마실 수 있는 품질 좋은 커피 손님들한테 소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온 이유는 이게 뭐죠?
칼리타의 웨이브입니다.
칼리, 음, 이게 칼리타 웨이브라는 추출 도구인데 제가 이 도구가 없어서 제 유튜브 영상에 추출 도구 레시피가 없습니다.
일팔오 사이즈 칼리타 웨이브.
근데 때마침 이 폰트커피가 이 칼리타 웨이브라는 추출 도구 가지고 브루잉을 내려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칼리타 웨이브 레시피를 알려드리고자 이곳에 왔는데요.
아, 이것만 없어요?
없는 건 많은데 <laughs> 제가 더 이상 추출 도구에 관한 레시피가 떠오르지 않아서 <laughs>
대표님 유튜브에? <laughs> 저희 거 진짜 간단해요. 레시피가.
간단해요. 어.
예, 레시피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간단합니다. 이게 간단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저희가 애초에 이 폰트커피를 만들 때 저랑 저희 또 공동 창업자인 서기문 대표님이랑 이렇게 둘이 했는데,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새로운 바리스타들을 채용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아주 희망적인 꿈을 꾸고 있었는데 카페에서 커피 회사로 계속 성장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려면 동료들이 필요했고, 그러면 동료들이랑 좀 더 일관성 있게 커피를 만들려면 어떤 dripper를 쓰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칼리타 웨이브가 되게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칼리타 웨이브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른 분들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손을 좀 덜 타게 레시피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이 칼리타 웨이브를 선택을 했습니다. 사이즈도 일오오가 있고 일팔오 사이즈가 있는데 일오오는 조금 작아요.
아. 네.
좀 길고 깊고.
아, 네네.
근데 이제 일팔오 사이즈는 좀 더 넓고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추출할 수가 있어가지고 일팔오 사이즈로 통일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추출 도구가 칼리타 웨이브라는 추출 도구인데,
다른 dripper들이랑 조금 다르게 구멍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다른 dripper들에 비해서 많이 사용하시는 하리오에 비해서 구멍도 작고 그런 좀 특징이 있다 보니까 물의 어떤 흐름 속도 같은 것들이 아무래도 하리오랑 비교했을 때 좀 차이가 있겠죠.
네. 음.
이게 좀 더 느리겠죠, 상대적으로.
네. 아, 네네네, 맞아요.
그리고 필터 모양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부채꼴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쭈글쭈글 패턴.
쭈글쭈글 필터. <laughs> 음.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flat bed라고 하죠. 이 평평한 베드를 만들 수 있는 dripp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네. 저도 대회 때 이 dripper를 사용을 했거든요.
네네네.
이게 하리오 브이식스티도 당연히 훌륭하지만 와, 이거는 세 잔을 동일하게 내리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네. 아,
제가 세 잔 내려서 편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도 대회 때는 이 칼리타 웨이브를 사용했었는데 오, 확실히 어느 정도 되게 일관된 맛을 굉장히 잘 유지시켜주고, 뭐 그 당시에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걸로 내리면 단맛이 더 많다라는 그 당시에 얘기들이 있어서, 네, 그래서 저도 그때 의무 서비스 때 칼리타 웨이브를 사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오, 네, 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역시 뭘 아시네요.
아, 그리고 이거 맨 처음에 사팔사 레시피 만들 때 디셈버 dripper 가지고 커피 내렸을 때 저도 이 쭈글쭈글 필터를 사용해서 사팔사 레시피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필터, 이 필터 이름 뭐지 이거?
<laughs> 아, 네네네네네네. 네. 아, 이거 너무 쭈글쭈글 필터.
<laughs> 이거 이름 뭐지?
아니, 어, <laughs> 쭈글쭈글 필터요.
membrane 필터인가? <laughs> 쭈글쭈글, 쭈글쭈글 필터.
예. 네.
이걸로 디셈버도 사용하셔도 되고 지금 갖고 있는 칼리타 웨이브를 사용하셔도 이 플랫한 dripper에서는 딱 잘 어울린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 dripper를 가지고 계시던가 아니면 구매 예정 중이신 분들은 레시피 저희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이게 뭐 쉽다고 해서 홈카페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실제 이 폰트커피에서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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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저희 매장에서도 지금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고, 저희는 이제 직원 교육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정규 교육 같은 게 있는데 그 교육 시간에 가르치는 레시피니까요. 저희 매장에서도 쓰고 있고, 어, 이 영상을 보시고 가정에서 쓰셔도 되고. 네.
그 정도로 대단한 레시피를 여러분들이 공개할 테니까 혹시 여러분 지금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빨리 누르시고 나가면 안 돼요.
네. <laughs> 빨리 눌러주세요.
이게 재생 시간이 노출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안 보셔도 <laughs> 광고도 끝까지 보시고.
저희는 커피를 일단 이십 그램 정도 사용합니다. 이십 그램 사용.
많이 쓰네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컵 사이즈가 커서, 저는 이제 레시피를 항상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커피를 얼마나 마실 거냐, 손님들한테 커피를 얼마나 제공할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 폰트 커피를 오픈을 할 때 그래도 커피를 좀 넉넉하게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컵을 좀 사이즈를 큰 거를 결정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커피를 좀 더 사용할 수밖에 없었죠.
네.
이 커피가 많이 뽑는다고 무한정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부위가 정해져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커피를 그래도 이십 그램 정도는 사용해야겠다 싶어서 이십 그램 정도 사용하고 있고, 물은 저희가 삼백 그램 정도 사용, 아주 간단하게 그냥 일 대 십오 비율 정도 사용해서 실제로 제공되는 커피는 대략 한 이백육십 그램 정도, 뜸 들이는 거 제외하고 물은 세 번 정도 나눠서 붓는 레시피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네.
뜸 들일 때는 저희가 생각하는 괜찮은 기준 범위가 있는데 그게 대략 한 삼십에서 삼십오 그램 정도예요.
네.
근데 뭐 보통은 이제 삼십오 그램을 넘기지 않도록 제가 직원들한테 교육을 하는데, 넘어갔을 때 관능적으로 좀 차이가 있어서 저희가 긍정적인 범위를 삼십 그램에서 한 삼십오 그램 정도 잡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 삼십오 초 뜸 들이고, 그 다음에 일 차 pour를 할 때는 백오십 그램까지 붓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 차 추출할 때는 한 백이십, 예, 백이십오 정도?
이십오. 네.
네, 백이십, 백삼십에서 백, 백십오.
백십오, 백십오, 백이십 정도.
네.
백십오에서 한 백이십 정도.
네. 마, 맞아?
백이십으로 할까요?
아, 왜냐면 지금 우리가 <laughs> 저 삼십오, 백십오?
<laughs> 삼십오 더하기 백십오, 백오십, 예, 백오십까지.
아, 그러면 백오십. 예. 네, 아, 이제 소화가 안 되죠. 너무 우리 너무 늦게 촬영해가지고.
아, <laughs> 그럼 편집, 그럼 편집해 주십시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아, 편집해 주십시오.
네.
아, 예.
목표는 저녁 열한 시에 사장님 퇴근시켜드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laughs> 뜸을 들이고 나면 일 차 pour를 한 백십오에서 한 백이십 그램 정도, 누적으로 봤을 때 백오십 그램까지 붓는 거죠.
네. 네.
그 다음에 이 차 pour는 이백이십까지 붓고, 그 다음에 삼백까지 붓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추출을 마무리하고, 추출 시간은 대략적으로 한 삼 분에서 삼 분 삼십 초 내외로 마무리가 되는 쪽으로 레시피를 잡고 있습니다. 분쇄도도 그 정도 분쇄도로 하시면 되고. 에티오피아 커피인데 요즘에 또 많이 알려져 있는 그 물루게타 문타샤의 어떤 농부의 커피입니다. 피베리 커피인데, 네, 피베리 커피인데 되게 꽃향도 되게 많이 나고 자스민 같은 향도 되게 좋고 막 복숭아 같은 느낌도 있고, 그래서 되게 요즘에 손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커피입니다.
아, 진짜요? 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커피기도 하고, 저는 또 washed 커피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 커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그냥 정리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제 마이크 있어가지고.
예, 사장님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laughs>
아, 제가 두 사장님 다 퇴근을 못 시켜드리고 있으니 죄송하긴 하지만 여러분 이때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폰트커피도 많이 방문해 주셔야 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네.
우리 모두를 위해서.
네. 아, 피베리가 되게 조그만 거 동글동글하네요, 커피가.
어, 예, 맞아요.
음.
콩이 좀 작고 동글동글, 이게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커피는 이십 그램 정도 하고, 음.
또 돼서 십 일 정도?
저희는 한 십일 정도, 십일 포인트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진짜 washed 맛집이거든요.
네, 아,
제가 washed 커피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카페에서 커피 아무리 많이 먹고 지나가도 폰트 딱 보인다 라고 하면 꼭 사장님이 내려주시는 washed 커피 꼭 마시고 갑니다. 그 정도로 제가 내적 친밀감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건 사장님이 좋아하시기 때문에 <laughs> 사장님 좋아하신 건 제가 좋아하는 거겠죠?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washed 커피 굉장히 좋아해서 어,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rinsing을 합니다. 네, 뜨거운 물로 rinsing을 하고, 어, 칼리타 웨이브는 이게 아래가 좀 평평한 공간이 좀 있어서 물을 잘 안 빼주면 항상 여기 물이 좀 고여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rinsing하고 물을 좀 뒤집어서 물을 좀 빼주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할 때는 이렇게 좀 천천히 해서 다 적실 수 있을 때까지.
아, 저는 요즘에 한 오십 그램 부어요.
네.
이게 사십 그램 부으려고 해도 이제는 뜸을 적은 양 써서 못 붓겠어요.
아, 진짜. 네. 네. <laughs> 저희 커피는 커피마다 좀 차이가 있고 스타일 차이가 좀 있겠지만, 저희는 뜸을 너무 많이 들이면 향이 좀 덜해서 삼십오 초가 되면 일 차 추출하는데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너무 살살 안 부으셔도 되고,
<laughs> 음.
다 젖을 수 있을 때까지.
음.
네.
커피층을 다 적시는 편이네요. 일 차 추출 때 구십 주기로.
네, 네, 다 적시는 편입니다. 일정 수위를 계속 채워줄 수 있게, 보통은 일 차 추출하고 나서 수위를 백 퍼센트라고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이 차 pour를 바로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이백이십까지 부을까요?
네? <laughs> 네.
<laughs> 이백이십까지 물을 붓고,
음. 네. 이백이십까지 물을 붓고.
마찬가지로 삼 차도 이 수위가 좀 칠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 그때 다시 삼 차 pour를 해서 계속 일정한 수위로 커피가 추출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 dripper 안에 있는 커피랑 물이
네. 음. 네.
계속 섞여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제대로 적셔주지 않으면 이 위에 붙어있는 커피들은 추출이 되지 않는다고 보기 때문에 완전히 다 잠겨있는 상태로 추출을 진행을 하고, 전체 추출 시간에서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시간으로 봤을 때요, 그때 이제 pour를 종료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음. 네. 음.
대략 한 일 분 한 삼십 초에서 사십 초에는 pour를 마무리하고 이제 다 추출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걸로.
기다리는 중.
간단하죠?
네, 간단해요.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레시피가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간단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그러니까 손님들이 봤을 때 어? 저거 되게 쉬운데?
네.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너무, 어, 너무 어렵다, 집에 가서 하면 저 사람처럼 맛을 낼 수 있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저거 나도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이 돈 내고 내가 여기서 먹을 바에는 내가 원두를 사서 집에 가서 내가 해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음. 맞아. 어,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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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폰트 커피에서도 원두를 살 수 있고 스마트스토어에서도 판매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지금 사장님이 스마트스토어에서 빨리 구매하라고 하시니까.
온라인에서 팔고. 그렇죠. 온라인에서 빨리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에티오피아도 구매하시고 있는 거 그냥 싹 다 긁어서 저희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의 파워를 보여주세요.
네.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네,
<laughs> 네, 줄이 한 삼 분에서 삼 분 삼십 초 정도에 끝이 났네요.
네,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추출은 마무리가 됩니다.
저녁에 커피 잘 못 먹잖아요 이제.
어, 맞아요. 아, 이제, 이제 진짜 쉽지 않아요.
아, 잠이 안 와가지고 진짜 한창 때는 밤새 먹어도 잘 잤는데.
예. 그 이게 나이 때문인가.
네. 와, 향부터 진짜 와, 이 달콤한 향도 엄청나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커피가 약간 물엿 같은 향이 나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근데 그런 느낌도 엄청나고 과일 향도 나면서 약간 플로럴하고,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저도요. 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에티오피아는 워낙 또 산미를 싫어한다고 하시지만 스테디셀러여가지고 좋아하시죠. 저희는 그리고 특히 에티오피아 washed 같은 경우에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네.
그래도 진짜 맛있게 선보이고 싶어가지고 washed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충분히 어필할 수 있을 만큼의 품질을 가진 커피들을 소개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음. 그 여러분 레시피 정말 간단한데, 아 근데 커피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간단해요. <laughs>
이십 그램 커피 써가지고 열다섯 배 물을 붓는데 수위를 백 퍼센트라고 본다면 한 칠십 퍼센트 됐을 때 다시 물을 붓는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완전 물이 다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삼 차까지 마무리하는, 네, 그런 레시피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정말 간단합니다.
저는 뜸 일 분 드리는 편인데, 네.
아, 뜸을요? 일 분 정도.
네, 그리고 저는 물 다 빠지는 거 기다리거든요.
뜸 끝날 때까지요?
네, 저는 뜸 일 분, 추출 팔십 그램 붓고 일 분, 사팔사 안 해보셨나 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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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본 적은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건 커피가 훌륭하면 사실 커피에 물만 부어도 맛있다. 네, 여러분 진짜 커피가 훌륭합니다.
음, 맞아요. 이 커피가 진짜 훌륭한 커피. 네, 훌륭한 커피입니다.
이 커피를 마셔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일단 저희 용산과 <laughs> 문래동에 오셔서, 예, 예.
네, 용산하고 문래동에 폰트커피가 있습니다.
폰트 커피가 있으니까 거기 오시고, 저희 스마트 스토어랑 뭐 홈페이지, 뭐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커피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거기서 구매하셔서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아주 간단한 레시피, 정말 어렵지 않고 집에서 얼마든지 해볼 수 있는, 구매하셔서 댁에서 쉽게 내려서 드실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간단한 레시피로도 커피가 정말 훌륭하다면 맛있는 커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혹시 홈카페를 처음 도전하신 분들은 이 레시피 한번 하셔서 맛있는 커피를 내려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커피는 저희가 맛있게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커피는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정말 나는 물만 부었다.
<laughs> 네, 정말 물만 부어서 드시면 되니까.
그렇죠. 네. 밥상은 우리가 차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맛있게 드시기만 하면 된다.
네, 그렇죠.
네.
중요한 건 저희가 진짜 매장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고 저희 손님들한테 커피 내어드릴 때 사용하는 레시피니까요.
네.
쉽게 내려서 마시려고 급조한 레시피는 아니고 정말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고 음. 있는 레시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어렵지 않게 맛있는 커피 드실 수 있습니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홈카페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뭐 팁 같은 거.
어, 팁이라고 한다면 가장 기본이 되는 거, 그냥 추출 시간만 잘 지켜주셔도 괜찮은 커피를 즐기기에 부족하지 않으니까 다양한 레시피가 존재하고 또 대표님 레시피도 있는데 그 레시피를 봤을 때 추천하는 레시피에 아마 추출 시간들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범위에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 딱 그 시간만 잘 지켜주면 충분히 맛있는 커피 즐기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참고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다 그게 있어요. 범위가 대충.
네.
저희는 다양한 커피 문화를 존중하고 여러분들의 즐거운 커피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인성의 커피 생활의 정인성,
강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멘트가 깔끔하시네요.
인사해야 돼.
<laughs> 어.
안녕.
<laughs> 좋습니다.
아, 사장님 좋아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도 아침에 한탕 하고 와가지고 다행히 좀 입이 트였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사장님 조금만 이쪽으로 가주시면, 네.
아, 예, 예.
<laughs> 저도 방송에 나와야 돼서. <laughs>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같이 간단하게 마셔보고. 어, 괜찮은데 이거?
게- 괜찮으세요?
저 커피 진짜 많이 마셨는데 이거 맛있어, 맛있어. 잠 안 잘 거라서. <laughs> 저 잠 안 잘 거라서.
<laughs> 아니, 그, 그걸 드셔도 돼요?
저 오늘 풀 레스토레이션 하고 밤샐 거라서.
<laughs>
<laughs>